예나 보고 팽이버섯 하고
예나가 어디야?
안 먹고 생각 안 하고.
거예요. 하지마.
아, 뭐야.
아, 이거라.
이거 없는데?
아, 기름 바꿔 그러면.
없네.
생각을 해가지고.
없네.
예나 기름장. 예지랑 같이 먹어.
이거 덮개 안 해도 되겠지?
이것도 올려?
올리고 싶을 때 올려.
올려도 돼?
응?
올려야지. 그럼 안 튀겠지? 먼저 하나 이렇게 토하다.
아이.
기름 튀길까봐 무서워. 벌써 맛있는 냄새나.
예나야 구워봐.
기름 안 튀겨?
좀 튀지. 근데 조금 튀는 거는 참는 거야.
와, 빨리 익는다.
나도.
아빠가 고기는 구워줘. 난 이거 소세지는 올리고.
한쪽에 녹아요.
가위가 안 왔지. 이쪽은 안 익고 여기만 익었어.
엄마 와사비랑 먹어?
이쪽 먹으면 되겠다, 이쪽. 이거 줄까?
매워?
된 거 같아?
이건 너가 먹어.
엄마, 나 이거 너무 많아서 다 잘라
근데 엄마.
반 잘라 먹어.
먹을래.
응.
초밥.
조금 익었어.
그치, 예나야 뜨겁지, 여기?
아니, 여기서 안 튀겼어.
맛있니? 어때, 예지야? 옆으로 가.
어때?
옆으로 가.
맛있어? 어우, 기름.
사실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살살, 자기 살살 해서 먹자. 천천히.
이래도 되나 싶다잉.
천천히 구워 먹자.
간장은?
응.
아, 그냥 소금만?
맛있지?
예지 먹어. 응.
나 딘딘집 간다, 딘딘집.
너 찍어 먹어. 빈딘집?
여기에? 이거?
응. 응.
버섯 타.
괜찮은데? 깻잎 몇 개만 줘.
맞아. 튀기게 난리 났네. 엄마, 이거 조금 이만큼인 거 퍼가지고 여기 찍어 먹어.
나 다.
생밥도 가져올까?
오늘 왜 이렇게 먹어? 여기 안 되지?
예지도 밥 줬어.
아, 그래?
생밥이야.
어.
아, 깻잎 간장 찍어 먹을까?
너무 커.
뭐하자. 익은 거 줄게. 그거 안 익은 거야. 어.
역시 간장이다.
왜, 애자,
어?
그래?
이거 하나
초밥은.
그럼 간장 갖고 와?
먹고 있어. 방금 하나 먹었어.
거기 좀, 여기 간장, 깻잎 간장 있지 않아?
아빠, 예지 이거 하나 먹었대. 이거 하나 여기 찍어 먹어야 돼.
깻잎 간장 좀 갖다 줄까?
어, 여기다 좀 부어줘. 예지도 소세지 하나 줄게. 와.
응,
어허.
맛있다. 아하! 혓바닥 귀엽다.
조심해야지.
아!
잘 익었네, 소세지가. 그지? 맛있어, 이제?
아, 아!
뜨거워?
이거 여기야.
좀 놔둬. 식을 때까지 좀 기다려, 예지야.
아, 뜨거. 그거 딱 튀어, 그거 엄청 뜨거운데. 봐봐. 여기 튀어가지고.
그래?
너무, 너무 뜨거워. 아, 너무 아프다. 아프다.
맛있다.
응.
나가 좀 식혀 먹어라.
쌈이 기가 막히네.
진짜 맛있어.
와.
아, 뜨거워.
조심해.
와, 끝내준다.
좀 식혀서 먹어야 돼.
유민아, 이 간장 찍어 먹으면 끝내줘. 고기. 너무 맛있어. 대박이야.
좀 잡아줘.
뭐라고, 고기?
고기를 여기다 찍어 먹으면
잡아줬짱.
정말 상상 못한 맛이야. 한 번만 딱 먹어봐.
부드러워. 약간 뻑뻑하고.
선생님 탄다.
그리고 땅도 여기에 뭐 튀기고 해가지고 싫어. 먹어, 엄마.
응.
이만큼 먹을게?
내가 가운데 있었어야 되긴 하다.
내가 여기 들고 있어.
아니. 예나가 너무 지금 튀어서.
아, 따가.
원래 아따가 하면서 먹는 거야, 나.
좀 뜯을까?
좀 뜯어.
예나가 지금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네.
응.
이거 찍어 먹어봐. 간장. 아빠 얘기했잖아. 기가 막히고 깜짝 놀란다는데. 브라보. 진짜 맛있다.
맛있다.
김치도 먹으면서 먹어, 예나야.
김치 있어, 그쪽에? 없지?
응.
근데 김치를 어떻게? 응?
예나 주라고.
응.
응. 너무 맛있다.
엄마 이거 이렇게 됐어. 익어졌어.
음.
그리고
야, 쌈장 여기 쌈장 찍어 먹고
찢었어.
코에 튀었어.
싶으면 찍어 먹어.
여기서
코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이거.
이거?
너무 뜨거워.
이거 자기가 자른 거였어?
응.
아, 난 그 두 장이길래 접혀져 있는 줄 알고 두 장을 한 번에 먹었지?
너무 양이 많으니까.
아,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거기서 준 거. 정원농장.
아, 진짜?
음.
와, 원래 있었어 우리 집에?
음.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보자, 저기. 징징집.
딘딘집?
징징이 누구야? 안경 쓴 애야?
음.
응. 안경 쓴 애가 아니라 아저씨야.
어. 애나한테는 아저씨네.
엄마 소세지도.
골라.
소세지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이거 줄까 이거?
조그만 건 먹어봐. 뭐든 골고루 먹어야 돼.
3등분?
김치도 이거 엄마가 제일 맛있는 거. 통통한 거 엄마 뭐 좋아해.
나도 먹어볼 거야. 엄마 먼저 먹어. 다 익었어.
잘 익었어? 예나 상추도 안 싸 먹을래?
엄마 박수.
맛있지?
응.
밥 주라고?
박수.
아, 박수.
아니, 밥 줘야죠.
밥 줘라.
밥 줘라.
예지가 하도 밥 주라는 얘기 많이 했으니까 아빠는 그렇게 들릴 수밖에.
형도 언제 밥 줘라 많이 했어.
내가 언제야? <laughs>
아줌마 같아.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아우 짜증나.
아!
아우 짜장면.
뭐야?
이거 먹어볼까? 아우 짜장면 머릿소스.
어?
언니가 짜장면 머릿소스라 그래. 짜장면. 언니 내가 언니 짜증나라 하니까 언니가 짜장면이라 하래.
조금 아닌 것 같다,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거.
엄마도 짜증나라고 할 때 짜장면이라 해.
알았어.
손 더러워지면 이거 닦아? 예지 물티슈 하나 줄까?
있어, 여기.
있어? 야, 오늘 엄마가 준비 많이 했다, 그지? 어. 고생한 엄마를 위해서 엄마 너무 고마워요 이럴까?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맛있게 먹으면 돼.
아니면
얘기하면서 맛있게 먹으면 돼. 그지?
엄마 사랑해요 한번 하자.
응, 뭐야.
안 돼.
응.
<laughs>
언니는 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안 된대.
머쓱하게.
언니 한 번 더 먹어.
너가 먼저 그냥 해버려.
소금에 찍어 먹으면 예지야, 이거. 이거. 네.
왜 찍어 있어? 찍어 먹으면 돼.
엄마.
<laughs> 이렇게.
아유, 그게 뭐야.
이제 싫어.
딱 고르고. 강제로 하는 건 재미없고 의미도 없고 우러나서 하는 거야.
그래. 밥 떨어줄게.
아빠가 멍석만 딱 깔아준 건데 안 해도 돼.
아빠가 하라며.
아니, 하고 싶으면 하고. 어이구, 이건 뭐 강제한 사람처럼 막.
어, 맞아.
응?
억지, 억지.
밥 더 먹을래?
여기 있어, 여기.
아빠 예지 밥 더 먹어? 조금 더 먹어? 한 숟가락? 응.
아이고, 웬일이야. 아주 고기 반찬에는 그냥 여지 없구만.
응. 고기를 좋아해. 확실히.
<laughs> 뭐야?
자기 이거 좀 한번 잘라줘.
누구?
아빠, 나한테 귀신 붙었어.
예지.
엄마, 나한테 유령 붙었어.
유령? 아까 엄마 무서운 저거 영화 봤는데. 그 유령?
아, 유령 붙었어. 엄마 이거 봐봐.
<laughs>
유령이야, 유령. 유령 붙었어.
그만.
예지도 봤어 아까 그걸?
아니.
아니지?
엄마가 유령 붙었냐고.
근데 이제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근데 소리 갑자기 꽝 하는 소리가 좀 중간중간 나오더라?
그것도 그렇고 막 욕이
어?
나와갖고.
아.
내가 전에 욕을 들었었어.
저기 봐, 저거 귀신 들려가지고.
욕을 들었어?
나도.
아.
씨땡을 말했어.
아, 막 큰 소리로 욕을 한 거야?
<laughs> 응. 씨땡!
이런 씨발라 먹을 수박.
땡. 응? <laughs>
수박 씨를 발라야 되잖아. 수박 씨를 발라 먹어야 돼. 아!
<laughs> 잘했다. 등짝 스매싱.
발로 해버렸어. 빠빠.
그럼 나쁜 짓.
바닥에 붙은 그거 먹고 있어. 식용초. 아, 식용초래. 그 소금당. 식용초.
소금 낭? 뭐라고?
뜨거워.
소금당이 뭐야? 귀찮아야겠다.
아, 예지가 뭐라 그랬어, 그러면?
소금당.
어?
소금당.
소금 자?
소금장.
소금장.
장이라고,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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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와, 진짜 그 초밥에다 이 깻잎은 환상이다. 어? 황홀하다, 황홀해. 와. 와. 근데 좀 달지?
달지?
많이 달지요?
달고 그냥 젖어 있는 그 상태에서 먹으면 좀 짜고. 예나 왜 익은 거 없어서? 여기 있어. 이거 익었나? 뒤에 줘봐봐. 잘 익었다.
엄마가 이거 오돌뼈 좋아해.
오돌뼈.
<laughs> 오들뼈겠어. 아빠 여기도 오들뼈.
어?
젓가락으로 장난치면 안 돼, 그렇게. 예지야?
왜?
위험한 거야, 그건. 젓가락이 목구멍을 팍 찔릴 수 있어, 안 따가.
나 저렇게 했었는데 옛날에 나도. 어떻게 됐어? 아무렇지 안 됐어. 찌르면 안 아팠어? 안 아팠지. 아파? 응? 안 찔렀다고. 근데 왜 옛날에 찔렀대?
끝.
잘 폈어.
끝, 다 올림.
아니야, 너 처음 아니라 이렇게 까고.
아, 그렇게 벌려보긴 했대.
말투 이해를 못하냐.
예지야.
밥 먹을 때는
아니, 먹고 있는데 언니 막 발바닥 막 간지럽혀.
아빠가 봤는데 너가 먼저 좀 그랬어.
발바닥을 간지럽히지 마, 예나야. 그거는 좀 괴로워.
아니, 예지가 먼저 좀 시비를 걸었잖아.
근데 발바닥 간지럽히는 건 괴로운 거니까.
아니, 근데 예지가 시비를 걸었으니까 하는 거야.
예지야, 먼저 그렇게 상황을 만들면 다른 사람한테
아빠 여기 작은 옷 있어.
여기서 먹어도 돼.
얘기하는 거를 뭐라 그러면 안 돼.
그 정도는 애교라고 생각하고 먹었어.
알았지? 또 떨어졌어.
버섯은 다 먹은 거야?
응.
그러니까 다 이게 끝이야?
응. 예지가 평소에도 잘 먹네.
그만 줘. 어?
그게 마지막이야.
뭐를, 밥을?
고기.
고기를?
고기 이제 얘 마지막이야.
고기 줄 것도 없다 이제. 다 먹어서.
좀 먹으면 먹을 거 더 줄게, 이거.
몰래.
어? 어, 구워.
다 뒤집어놔, 그냥.
응, 구워. 응.
김치 남았어, 자기 거기?
어, 아까.
김치 좀 구워. 막판인데.
아빠 이거 안 펴졌어.
어?
이거 안 펴졌어.
이거 알겠어?
이렇게 많이 막 잘라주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이것도 괜찮다, 그치? 더울 때 그냥. 그렇게 심하게 삼겹살 먹은 것처럼 많이 쓰진 않잖아. 아주 심하게. 아주 심하게.
이거. 여기 잘 익었다.
아, 지금 여기 깨알 같은 기름이, 와, 이거 어떡하냐.
아, 그건 깨알같이 있지, 당연히.
진짜 깜짝이야.
뭘 어떻게 이러고 먹고 사는 거지 뭘. 뭐?
몇 번 닦으면 돼.
뭐 천년만년 이 집에서 뭐, 어? 뭐 새 집처럼 언제까지 뭐 유지할 거야, 안 그래? 편집이 헌집이지. 고기 좀 이렇게 그렇게 집으면 안 되고 포스가 안 느껴지잖아. 이렇게 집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
김치 구워진 냄새.
김치 굽는 냄새는 항상 좋지. <clears throat> 진리지, 진리. 인생의 진리지. 기름은 싫어.
놔둬 이제. 됐어, 이제 그냥 놔둬. 저절로 구워지면 한 번 더 뒤집어줘. 너는 뭐 먹을 거야?
먹고 싶은 건 딱 골라가 이제.
이쪽에 많이 익은 거 같은데 이쪽 거? 이걸로? 조금 더 구워.
내가 고를래. 아, 김치 이거 잘라줘 이거.
괜찮아? 저렇게
잘라. 반.
이쪽으로 좀 와. 바람 오니까.
아, 잘 익었어.
완전히 다 익었어.
조금만 더. 이제 꺼도 돼.
뭘?
이거 불. 어느 정도 익었어. 그지, 예나야?
응, 당연하지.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이제 잔불에다가 이제 해.
여기 이제 남아있는 열로 빼고 자기들고 나는 이제 먹던 거.
준비해놨어.
어?
준비해놨어.
고기 두 점이야? 고기 두 점, 김치 두 점? 아이고야.
<laughs> 뜨거우니까 식히게. 아이고, 엄마.
김예지, 이리 와. 시원하게.
얘는 다 먹었어?
응. 엄마 멤버 전부
아니야? 이 정도.